경찰 박물관은 이천오 년 개관한 곳으로 경찰의 역사를 보존하고 경찰의 활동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.
처음부터 이곳에 있었나요?
아니에요. 처음에는 돈의문 박물관 옆에 있었지만 이천이십일 년 신청사로 이전하였고 최신 트렌드를 반영하여 새롭게 개편한 전시와 다양한 체험시설을 갖추고 국민과 경찰을 연결하는 소통의 장으로 거듭나고자 한다고 합니다. 출입구는 이 층에 있고 이 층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사 층, 삼 층 순서로 관람하면 된다고 합니다. 경찰 역사실은 조선시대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대한민국과 함께 해온 경찰의 역사를 살펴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.
이게 처음에 사용한 경찰차인가 봐요.
네, 천구백오십 년대 경찰차와 순찰용 사이드카래요. 옆으로는 시대별 경찰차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어요. 그 다음은 천팔백구십사 년부터의 경찰의 역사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.
천팔백구십사 년이면 조선시대 아니에요?
네, 우리나라 근대 경찰은 조선시대 때부터 있었어요. 그런데 일제강점기가 되면서 경찰권이 일본에 넘어갔죠. 여기서는 포도청과 근대기 경찰 자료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일제강점기와 임시정부 시기의 경찰 자료, 해방 후 미군정 시대와 한국전쟁 후 경찰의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. 또 천구백구십일 년 경찰법이 제정된 이후부터 지금까지의 경찰의 모든 역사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. 전시실 중앙에는 대한민국 경찰의 발자취를 미디어 테이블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.
삼면에서 다 볼 수 있나 보네요.
또 경찰의 제복 변천사를 볼 수 있습니다. 가슴 표장부터 시작해서 경찰복 변천사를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 에이알 복식 체험을 통해서 시대별 경찰 복장을 입어볼 수 있었습니다. 참경찰 인물열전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. 임시정부와 독립운동가 그리고 구군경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중에 특히 주목해야 할 인물이 있어요.
최규식 경무관과 정종수 경사도?
맞아요. 일이일 사태 때 청와대에서 검문을 하다가 총격전이 벌어졌고 그때 순직하신 분들이죠. 경찰의 역사와 문화에 관련된 특별 기획전을 전시하는 곳입니다. 제가 갔을 때는 수사반장에 대한 전시를 하고 있었는데 촬영 당시 사용한 소품들과 대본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삼 층 전시관 처음은 현장 속이라는 공간으로 터치 스크린을 통해 경찰의 다양한 활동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지역 경찰이 하는 일과 일일이에 신고했을 때 신고 접수 처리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.
폭력, 방화, 층간소음에 대한 신고 대화를 들을 수 있네요.
경찰의 과학수사에 대한 내용을 볼 수 있고 직접 체험하는 곳도 있는데 방탈출도 못하는데 이런 걸 할 수 있을 리가. 아무튼 그 옆으로 몽타주 만들기가 있었습니다. 제 얼굴을 만들어 봤는데 어때요? 비슷한가요?
모르겠어요. 구독자, 시청자분들 생각은 어떠세요?
경찰 드론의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. 실종 아동 수색, 자살 위험자 구조, 재난 테러 등 긴급 상황 시 인명과 수색 구조 지원에 활용되고 있다고 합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유튜브 촬영용으로만 쓰고 있는데 자격증도 사 종이라 이 킬로그램 이상은 못 날려요. 과학수사경찰, 지역경찰, 그리고 제가 가장 많이 보는 교통경찰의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. 경비경찰과 경찰특공대, 그리고 외사경찰과 특수경찰의 업무와 장비들도 전시하고 있었습니다. 삼 층 전시실 한쪽 끝에는 삼팔 권총을 사격해 볼 수 있는 사격장이 있습니다.
잘 쏘셨나요?
군대에 있을 때는 진짜 총을 잘 쐈는데 권총은 다른가? 잘 안 맞더라고요. 표적 약간 아래로 쏴야 맞는 것 같더라고요. 아무튼 하루 여섯 번 이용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데 교육 및 안전상의 이유로 십일 세 이상만 체험 가능하다고 합니다. 전시실 끝에는 폴스토리와 경찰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경찰관 체험하는 곳이 있는데 옷을 입어보고 경찰차와 오토바이를 탑승할 수 있어요.
이건 뭐예요? 경찰관 옷 입고 찍으신 사진이에요?
네, 경찰관 같나요? 아니면 교통지도 나온 모범운전자? 아무튼 경찰차는 우리가 타는 일반 차량과 다른 게 없는데 사이렌과 경광등 선택과 툭툭, 호호 등이 있더라고요. 아무튼 경찰차와 경찰 오토바이 그리고 사이드카를 볼 수 있었습니다.
경찰에 대한 이해와 어린이들에게 경찰에 대한 꿈을 키워가는 교육의 장 경찰 박물관. 새롭게 이전하여 더욱더 시민들 가까이서 만날 수 있습니다. 버스 정류장 영천시장이나 지하철 삼 호선 독립문역에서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. 주변에 서대문 독립공원도 있으니 함께 관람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.